네, 안녕하세요. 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헬스케어 쪽을 맡고 있는 solutions architect 박대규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저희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어, 파이디지털헬스케어 세브란스 병원 디지털 혁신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년 병원에서 어, 한 오십 페타 정도의 의료 및 생명과학 데이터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 청구나 뭐 진료 같은 어, 정형 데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뭐 imaging이나 뭐 팩스, PACS 데이터 같은 비정형 데이터들도 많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통계적으로 그 중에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데이터는 사용이 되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이유는 비정형 데이터라고 이제 보통 말씀을 드리죠. 어, 저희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어, 다른 여러 산업군과 비슷하게 어, 여러 가지 서비스를 가지고 헬스케어 쪽에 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오른쪽 밑에 있는 네, 어, 에이아이엠엘 쪽에도 저희가 많은 어, 투자와 그리고 어, 지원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와 같은 혁신들은 어, 헬스케어 쪽에서는 의학 연구 그리고 임상 실험들 그리고 환자 경험들을 어, 좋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디지털 건강에 대한 부분들을 어, 지원들을 해드리고 있고 혁신을 하기 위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말씀해 주실 이소연 어, 교수님은 어, 많은 임상 경험을 가지고 지금 연세의료원 디지털 헬스케어 겸임 교수로 계시면서 어, 오늘 주로 말씀드릴 어, 의무기록 작성 엘엘엠에 대한 개발과 어, 여러 가지 부분들을 총괄하고 계십니다. 네, 이소연 교수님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소연입니다. 저는 오늘 연세대학교 의료원과 파이디지털 헬스케어가 어떻게 병원에서의 디지털 혁신을 함께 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세의료원의 현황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연세의료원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세계의 큰 대형 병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촌 세브란스 병원과 강남 세브란스 병원, 용인 세브란스 병원. 이 세 병원에 등록돼 있는 환자는 어, 이 데이터 자체가 이게 작년 거기 때문에 이미 거의 천만 명에 육박하는 어, 환자가 등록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의무기록과 관련된 기록만 해도 일 점 팔오 페타바이트에 이르는 엄청난 의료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도 말씀 들으셨겠지만은 이런 의료 데이터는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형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미 임상이나 의료에서 어, 연구, 임상 연구나 이런 데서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을 더 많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비정형 데이터들은 현재 이용을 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정형 데이터로는 우리가 뭐 환자 의무 기록, 여러분들이 병원을 가시거나 하면 이제 환자 의사들이 이제 뭐 증상이 어땠어요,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하시잖아요. 예, 그와 관련된 기록들이 어마어마하게 저장이 되어 있고, 또한 우리가 씨티나 엠알아이, 엑스레이 이런 거 찍잖아요. 이런 것들도 어, 비정형 데이터로 이제 구분이 되어서 이제 가지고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정형 데이터는 사용이 어려워서 현재까지는 이용이 많이 제한돼 있고, 만약에 이것들을 이용하려고 했다면 과거에 보면은 일일이 이제 사람이 이제 분류를 하고 이것을 보고 어디다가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어, 굉장히 노고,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인공지능 솔루션들이 다들 잘 아시겠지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환자 의무 기록 같은 데에서 어, 진단 코드라든지 처방이라든지 처방 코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머신러닝 기법을 이용해서 하게 되면은 환자가 앞으로 어, 예측을 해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예후가 되겠구나 이런 예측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솔루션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또 하나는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 이미지들을 분석을 해서 예를 들어 뭐 이제 어, 엠알아이, 뇌 엠알아이를 이제 여러 장을 분석을 해서 이 엠알아이가 이런 패턴으로 나오면 이 사람이 이제 어, 치매일 가능성이 높겠다, 아니면은 뭐 뇌경색이 어디 부위에 생겼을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질환 진단이나 이런 데 이용할 수 있게끔 현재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부분들이 연구 분야에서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 이제 최근에 실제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거의 막바지 단계에 이제 달아 있는 이제 그런 솔루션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주로 제가 말씀드릴 건 large language model인데요. 이 엘엘엠 모델을 이용해서 의무 기록 자동 작성과 같은 어, 것들을 진행을 해서 좀 더 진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노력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의료 데이터를 이용하기 위해서 그럼 의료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이용이 되는가를 잠깐 간단하게 이런 플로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의료의 빅데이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처음에 내부 데이터를, 내부 데이터가 이제 환자 정보나 진료 정보나 뭐 그다음에 영, 영상 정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 내부 데이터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병원에다가 내가 이런 이런 이유로 어, 이런 이런 데이터를 이제 보고 싶습니다. 뭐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하게 되면 의료원이나 이제 의료기관에서 이거를 심사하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쪽에다가 제공을 해줘도 되는지에 대한 심사를 거치게 되고, 이 심사가 거치게 되면 오케이 승인이 나게 되면 이 어, 환자 데이터들은 민감 정보로 아주 구분이 되기 때문에 전부 가명 처리화해서 사용자에게 제공이 됩니다.
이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과정에서 클라우드 컴퓨팅이나 네트워크가 이용되게 되고, 이렇게 됨으로써 사용자들은 맞춤형 분석 환경에서 좀 더 편안하게 어, 데이터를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의료기관 입장에서는 환자의 민감 데이터들이 외부로 유출되는 고민 없이 그 다음에 안전하게 가명 처리되어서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기관과 사용자 모두 만족할 수 있게끔 어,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연세의료원의 빅데이터 플랫폼을 잠깐 예시로 보여드린다면 환자의 이엠알, 이엠알이라는 게 그 의무, 전자 의무 기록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전자 의무 기록이라든지 팩스, 팩스는 앞서 말씀드렸던 씨티나 엠알아이나 엑스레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저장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씨디더블유, 씨디엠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런 의료 데이터들이 데이터 레이크 내에 보관이 되게 되고, 이 데이터 레이크는 원넷 서버에서 구성이 됩니다. 근데 어, 원넷 서버에서 이거를 분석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툴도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어, 연세의료원 같은 경우에는 위탁 클라우드 AWS 연세존을 만들어서 여기에서 사용자들이 좀 더 편안한 환경에서 그 여러 가지 그 의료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 클라우드 이렇게 이제 양방으로 구-, 구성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어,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파이 디지털 헬스케어가 비정형 데이터를 이용해서 세브란스 병원과 어떻게 어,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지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료 인공지능 실증 지원센터 어, 사업이고, 하나는 large language model로 해서 의무기록 작성 초안을 작성하는 와이낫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리바이브 프로젝트이고, 어, 요즘 뭐 의료 에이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 의료 에이아이들이 이제 생길, 이제 마-, 처음에 만들어질 때, 어, 처음에는 연구 베이스로 많이들 만들어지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 연구 베이스로 데이터 일부를 가져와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이제 의료 에이아이를 일단 만들게 되면 이후에 검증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실제 환자들의 더 많은 데이터를 의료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제대로 나오는지 의료 전문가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고, 어, 이게 의료기관에 붙어서 제대로 이제 작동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검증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validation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을 위해서 의료 인공지능 실증 지원센터를 저희가, 어, 어, 기획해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연구 기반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 플랫폼의 베이스는 Vendor Neutral Deployment Infrastructure VeNDI 기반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벤디의 개념이 나타난 등장 배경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의료 자체는 굉장히 많이 자주 변하게 됩니다. 십 년 전에 했던 치료를 뭐 똑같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한 부분들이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급변하는 분야가 어, 의료 분야이기도 하고 해서 의료 분야에서는 기존 시스템과 새로운 솔루션이 효율적으로 통합되고 업그레이드 될 이제 표준화된 인프라가 필요하기도 하고, 또한 의료 데이터 자체가 어디 한 군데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아까도 보셨지만 이엠알에도 있고 팩스에도 있고 여러 군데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합해서 그리고 환자의 보안 관리를 이제 잘 할 필요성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올 텐데 이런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서로 통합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상호 운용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밴디의 개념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 이런 플랫폼으로 해서 적용을 하면 확장성이나 보안성이나 상호 운용성을 좀 더 어, 보장해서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밴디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증센터 구성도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병원에서 이엠알이나 팩스나 뭐 이케이지, 그러니까 심전도 이런 뭐 이런 비정형 데이터들이 어 이제 인공지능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전달이 되면 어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instance 서버에 이 결과들을 제공하게 되고, 이 생성된 결과들은 다시 의료기관 쪽으로도 전달이 되어서 의료진이 실제 다시 이 제대로 생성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검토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또 이러한 결과들은 의료 인공지능 업체에도 전달이 되어서 어, 양측에서 검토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런 그 과정에서 클라우드 환경이 같이 제공이 돼서 클라우드에서는 사용량 관리라든지 접근 제어라든지 보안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좀 더 원활한 이런 어, 그 서로 쌍방으로 이런 전달이 될 수 있게끔 돕고 있습니다. 인프라 구성입니다. 현재는 그 의료기관이나 어, 의사나 아니면 에이아이 업체가 이제 on-premise 환경에서 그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어, 데이터베이스를 어, 이용을 해서 이제 작성을 하게 되면 이게 브이피엔을 타고서 어, 위탁 클라우드로 넘어가서 여기에서 다시 에이아이 실증 모델 어, public sub, subnet과 private subnet으로 나뉘어져 있는 클라우드 내에서 각각 퍼블릭에서는 에이아이 모델 실증 관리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실증 중계를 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고, private subnet에서는 에이아이 모델 자체가 결과를 생성하고 이 생성된 결과를 데이터 저장소에 안전하게 보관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인공지능들이 어, 앞으로 활용화, 실용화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검증 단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이런 의료 에이아이들이 모두 개별로 의료기관에 이제 접촉을 해서 각각 이것을 어떻게 이제 검증을 하고 하는 문제들을 접촉을 하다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단계의 산들이 넘어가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들을 이용을 해서 한다면은 좀 더 원활하게 어, 검증 시스템을 갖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먼저 어, 이런 그 비정형 데이터를 이용한 인공지능 어, 실증센터에 대해서 잠깐 먼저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음은 와이낫 프로젝트입니다. 어, 와이낫의 그 처음 시작은 올해가 아닙니다. 작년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원래 시작을 할 때, 어, 워낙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이 의료 의무 기록 작성이나 이런 데에서 시간 소요가 많고 하기 때문에, 어, 이네들의, 이들의 업무 부담을 좀 줄여서, 어, 이 전공의 선생님들이 좀 더, 어, 의료, 환, 진짜 환자 케어나 아니면은 연구나 이런 데 좀 더, 어, 시간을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자 하는 목적에서 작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작년에 시작을 하다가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 올해 이월 말 삼월 초에, 어, 저희가 예상치 못하게 의정 사태가 터졌고, 그러면서 이제 전공의가 사라진 대학병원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시스템을, 이 프로, 이, 이 솔루션을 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 마치 우리가 전공의를 대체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열심히 만들어 버린 것처럼 되어버렸는데, 사실 의도는 절대로 그렇지 않고 전공의 선생님들의 의도, 어, 전공의 선생님들의 노고를 좀 덜어드리고자 하는 워낙에, 어, 처음에 의도는 그랬다는 것을 여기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먼저 밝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의무기록 작성이나 이런 부분들의 대부분은 전공의 선생님들이 하시거든요. 물론 교수님들이 이제 외래에서 작성하시는 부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상당히 많은 양의 이제 그런 의무 기록들은 다 전공의의 잡이었습니다. 어, 이런 그 엘엘엠이 이제 뭐 초거대 에이아이 뭐 해서 되게 이제 뭐 최근 들어 몇 년 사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근데 이제 어 그럼 뭐 그냥 뭐 저기 좀 유명한 오픈 땡땡에 이제 뭐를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거대 모델의 이제 엘엘엠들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단은 데이터의 한계가 있습니다. 의료 엘엘엠은 첫 번째도 정확해야 되고 두 번째도 정확해야 되고 세 번째도 정확해야 되고 거짓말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어, 이런 데이터가 이제 어, 이제 큰 빅, 예, 빅 가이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데이, 어, 엘엘엠들을 보면 뭐 여러 뭐 블로그나 뭐 개인적인 뭐 이런 것들로 해서 다 이제 물론 뭐 논문이 이런 데서 나온 것도 있지만 대부분 뭐 크게 정제가 되지 않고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한 대답을 뱉어낸다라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데이터의 한계가 있고, 또 하나는 hallucination 부분입니다. 잘 모르면 모른다고 답해야 되는데 어, 아시죠? 모른다고 답하지 않고 대충 그럴싸한 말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제어가 되어, 되어야 되고, 또 하나는 민감 데이터, 의료 데이터는 가장 최상위의 민감 데이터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환자의 기록을 이렇게 쫙 긁어다가 어, 어 저기 오픈 땡땡에 그런 하는 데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어, 국내법상 이거는 법 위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국내법에서는 국내 region에 있는 그런 어, 모델을 써야지 되는 그런 것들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한국어 특화 의료용 모델이 부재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오히려 이제 아주 그냥 이런 엘엘엠 자체를 쓰기보다는 specialized 엘엘엠 아니면은 좀 더 효율적이고 경량화된 small 엘엘엠을 이제 좀 더 도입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이낫 프로젝트는 이제 구축의 목적은 의무 기록 어, 자동 초안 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초안을 작성하는 거죠. 완성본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 목적을 위해서 의무 기록을 전처리하는 데이터 구축 과정을 거쳤고, 그 다음에 어, 이 모델에다가 어, 의무 기록 기초 지식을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fine tuning을 시켜서 엘엘엠 모델을 구축한 다음에 이 엘엘엠 모델이 실제 임상에서 쓸만한지 안 한지 꼼꼼한 평가를 거쳤습니다. 의료진이 직접 평가를 했고, 어, 그 평가를 거친 다음에 어, 전자의무기록 이엠알에 연동을 하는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실제 의료진에게 배포가 되게 됩니다. 어, 지금 이제 저희가 한 다섯 가지의 use case를 먼저 선택을 했습니다. 의무 기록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 처음부터 할 수는 없고요. 처음에는 마취통증 협, 의학과 협진 의뢰서, 그 다음에 음실, 응급실 퇴실 기록지, 그 다음에 입원 경과 퇴원 요약지, 이렇게 다섯 가지의 use case를 저희가 이제 선택을 했고요. 먼저 서비스 오픈 단계 직전에 있는 것은 지금 응급실 퇴실 기록지와 마취통증의학과 협진 회신서입니다. 응급실 퇴실 기록지는 응급실에 굉장히 막 바쁘고 정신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환자가 응급실에 와서 이제 일련의 치료를 거치고 이제 집에를 간단 말이죠. 어디를 간다, 뭐 전원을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경우에 그 환자가 응급실에 뭐 때문에 왔고 무슨 처치를 받았고 어떻게 해서 어디로 간다, 이제 이런 기록들을 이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 기록 작성을 할 때, 어, 물론 이제 의료진이 해도 되지만, 어, 처, 처, 이제 퇴실 기록 처방이라는 생성 버튼을 하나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초안을 작성할 수 있게끔 돕고 있고, 또 하나는 마취통증의학과에서 이제 이, 이 협진 회신서가 뭐냐라면은 수술을 하기 전에 이분이 수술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를 이제 마취과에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마취를 해도 되는지, 마취 잘못했는데 큰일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평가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서식지들을 이제 검토를 하고, 어, 이제 마취를 해도 되는지 마는지 이제 이런 협진 회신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적, 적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먼저 이제 기본, 어, 의료 지식으로 이제 트레이닝을 시켰고, 그 다음에 연세의료원의 의무 기록지를 가지고서 같이 또 트레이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델 학습을 그렇게 완료를 하고 난 다음에 각과별 질환별로 요구사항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가 아무리 뭐 모델을 잘 만들고 솔루션이 기똥차다고 하더라도 의료진이 딱 봤을 때 자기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이런 데이터 필요하다고 한 적 없는데 왜 필요 없는 게 들어갔어? 라고 하면은 안 쓰십니다. 그래서 의료진의 요구도를 충분히 맞춰줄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각과별로 전공의 선생님들, 지금은 사직을 하셨지만 그래서 전공의 선생님들이랑 어, 교수님들을 모시고서 어떻게 이런 것들이 작성이 되는 게 가장 ideal한지에 대해서 수개월에 걸쳐서 예, 자문을 하고 논의를 하고 실제 어, 많이들 도와주셨습니다. 수행 단계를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서식지 분석부터 먼저 했습니다. 앞서 그 응급실 퇴실 기록지 같은 경우는 응급실 내에서 주로 일어난 일들이기 때문에 분석하거나 사, 이제 인풋 데이터에 사용돼야 될 서식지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좀 적지만, 마취통증의학과 같은 경우는 뭐 아무 일 없는 그냥 잠깐 뭐 왔다가 그 전에 특별히 병 앓은 것도 없고 그냥 간단하게 수술하고 가실 분들은 서식지를 분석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 연세가 많으시거나 그 전에 뭐 온갖 뭐 질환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어르신들 같으면은 뭐 문제 목록을 보면 이렇게 해서 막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병이 한두 가지가 아니신 분들, 이런 분들은 검토해야 될 서식지가 뭐 스무 개가 넘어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런 서식지들을 다 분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서식지, 서식지 내부에도 필요한 데이터가 있고 필요 없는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인풋 데이터에 쓸만한 데이터들이 어떤 것인지를 다 분석을 해서 어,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 모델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 모델은 저희는 솔트룩스사의 루시아 투를 기반으로 했고, 이게 이제 라마 쓰리 기반으로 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의, 의료 지식을 학습을 시키고 그다음에 의무 기록도 학습을 시켜서 파운데이션 모델을 완성을 했고, 어, 이후에 이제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거쳐서 마취과 응급실 use case에 대한 삼백 개 개별 데이터를 생성을 해서 dataset을 fine tuning을 해서 이제 완성을 한 다음에 앞서 밑에 보시는 여덟 가지의 평가 항목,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델에 대한 평가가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그 외에도 이게 의료 분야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임상의사한테 이 환자에 대한 결정을 할 때 어떤 영향을 줬느냐, 뭐 쓸만하냐, 뭐 이런 것들 좀 자세하게 저희가 같이 평가를 했고, 이 평가 항목을 다 충족시킨 다 점수를 충족하고 난 다음에 연세의료원의 이엠알과 어, 접목을 시키기 위해서 에이피아이를 개발을 했습니다. 와이낫 프로젝트의 인프라 구성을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구축한 것은 어, on-premise 환경으로 해서 어, 실제 운영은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런 엘엘엠이 그 이 다섯 가지 use case로 끝날 건 아니고 아마 마취과나 응급의학과나 이런 걸 써보시고 어 괜찮은데 그럼 우리 과도 이런 부분에서 좀 더 해주면 좋겠어라고 요청이 들어오면 계속 이제 엘엘엠 그렇게 돼야 될 텐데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엘엘엠 개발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런 엘엘엠 개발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 AWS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서 앞서 계속 말씀해 주셨던 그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추가로 개발을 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AWS Private Link를 통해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SaaS 형태의 public 서비스를 외부 인터넷 연결 없이, 병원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보안에 까다롭고 외부로 뭐가 유출되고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막 그 알레르기가 심한 어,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한 환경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이, 이 시스템을 좀 활용해서 저희가 계속 개발을 할 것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 서비스를 위한 최적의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장점은 뭐 엘엘엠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너무나 다 다들 잘 아시는 이런, 이런 부분들이 엘엘엠에서도 필요하기 때문에 클라우드 환경을 저희가 계속 이용을 하려고 하려고 하고 있고, 어, 와이낫 프로젝트가 왜 그러면 에이더블유에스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는 이미 기구축, 기, 이미 구축되어 있는 연세 프라이빗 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는 어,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에이아이 서비스의 구현에 용이한 AWS 솔루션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계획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일단 먼저 오픈을 하는 이 두 가지 서비스 내에서도 저희가 아무리 이제 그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기는 했지만 또 쓰다 보면 뭐 이런저런 부분들이 아마 수정을 해야 되거나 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거나 하는 상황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 모델의 재학습이라든지 fine tuning에 있어서도 이런 아마존의 이런 서비스들을 이용을 하면 조금 저희가 조금 더 쉽게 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기반 의료 분야 생성형 언어 모델 개발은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의무 기록 작성 음, 초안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좀 더 나아가면 현재는 그 의료 그 어, 연구 분야에서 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진단, 치료 추천 에이아이 모델이라든지 질병 예측 에이아이 모델 이런 것들도 많이 개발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렇게 의료용 엘엘엠 개발이나 이런 것들에 박차를 가하고 진행하는 것은 결코 의료진을 대체하고자 함이 아니라 의료진의 어, 그런 업무 보조 역할로서 의료진의 노고를 어, 시간이나 이런 부담들을 좀 줄여줌으로 인해서 실제 의료진들이 좀 더 환자 케어나 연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데 목적이 있는데, 실제 저희가 응급실 퇴실 기록지를 가지고서 이제 모델이 작성한 것을 보고서 응급실 선생님들이 쓴 것과 그 다음에 응급실 퇴실 기록을 그냥 본인이 이렇게 원래대로 쓴 경우를 비교를 했더니 실제 시간이 모델을 참고로 해서 썼을 때 사십 퍼센트 시간이 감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이 아마 마취 통증의학과는 훨씬 더 많은 서식지를 검토해야 되기 때문에 아, 시간 단축이 좀 더 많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시간 단축을 통해서 의료진들이 좀 더 환자 케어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면은 결국 환자 만족도가 증가할 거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엘엘엠뿐만이 아니라 여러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많이 개발이 될 것이고, 이렇게 성공적으로 의료 도미네, 도메인에서 활용되는 것을 저희 그 파이는 주로 파이디지털 헬스케어는 도와드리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의료기관의 벽이 굉장히 높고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플랫폼들을 적절하게 잘 활용하셔서 진행을 하신다면 조금 더 어, 수월하게 의료기관과 협, 협업 관계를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